형도 형도 저기다 놓으세요.
왜?
아, 여기다 형 좀 올려줘. 어차피 좀 뛰지.
나 팬던지.
둘이 멋있게 뛰라고.
이게 올려줘야지. 저도 말이야.
가끔 가끔 찬스볼도 올려주고 멋있는 거 하나씩 하라고.
알지? 십칠 점, 팔 점, 구 점에 올려라. <laughs> 만들어야 되니까.
응? 써. 에이.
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몸이 얼었다. 아. 팔.
다섯 시 늦게 문 열었으니까 조금 늦어도 뭐라 안 할게. 에이. 감사합니다.
아, 자! 됐다.
와!
아.
여덟. 둘.
Good, good.
Nice, nice.
Nice, 좋다. Nice, good.
Nice, nice.
Nice. 뭐지? 아니야, 저거야, 저거.
에이.
나이스.
하이.
아.
아, 아, 어디까지 연결되냐?
아. 아.
잘했, 잘했는데. 못 써. 아.
나이스!
오.
아, 배가.
아니.
배가 고프네, 이제.
삼, 삼. 어이. 오. 아웃.
이.
어, 쓰리.
사삼.
아, 어, 쓰리. 아, 쓰리.
아웃.
까비, 까비. 나이스, 무료. 아웃.
아웃. 아, 뭐
나이스, 일
화이팅. 헤이.
아웃.
아. 육칠.
노란색인 줄 알았네.
하하! 아.
까비.
야! 칠칠.
어이,
화이팅.
앞에.
나이스.
오, 들어가. 아, 씨.
와!
너무 안 못 잡았지?
어디 어디 어디
파이브 받은 거다, 형님. 아웃.
나이스.
영팔.
사. 나이스.
뭐야?
자,
저 스물다섯 개죠?
그렇지? 마지막 게임이니까.
아! 아, 이 변태 진짜.
어, 서브 나이스.
아.
그래, 선생님.
쏘리, 쏘리.
어,
어.
좀 더 신나는 일 호?
예, 하나오요.
아. 영하나.
이런 이런
아.
영 하나.
아.
육, 육 하나.
이거나 어이.
야!
뭐야?
내가 삼 킬로그램만 빼면 이게 나간다.
잘 받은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받아? 어이. 다섯.
아, 아.
벌써 하나?
하나, 하나.
어이. 자. 하나. 어이.
어, 쏘리, 쏘리, 쏘리.
다음에.
아.
오!
뭐야? 어이, 낚여.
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이스.
아, 미안.
아.
아, 패턴 확실하게 괜찮아.
하네.
아.
오이.
아, 왔어, 왔어. 그래.
딱딱 딱 넘었으냐?
해, 하고.
삼.
어, 어, 왔어, 왔어.
야, 조금 더.
아, 잘 나왔다.
사오.
아, 또.
아,
야!
삼,
미스, 미스. 아, 죄송해요. 파이브.
아, 어. 어.
야!
어.
죄송합니다.
어중간하였어.
이거.
이거.
쓰리.
파이팅, 파이팅.
나이스.
육육.
식스 원.
어이.
하나.
칠육.
죄송해요. 사, 삼이죠?
아하. 어이.
칠육.
나이스.
아.
이겼다, 이겼다.
아, 그래.
터치!
아이, 뭐야. 아니, 너무 늘었어.
팔칠.
그래.
팔 육 아니야? 칠 육에 팔 칠죠?
팔, 팔,
팔칠.
쏘리.
나이스! 가자!
왔어. 팔팔.
팔, 팔.
잡아. 아.
아.
육 사.
아.
됐어, 됐어.
보자.
칠, 사?
칠, 삼.
육팔.
칠, 삼?
구 팔.
아웃, 아웃.
야!
형님 아웃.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아웃이죠. 내가 그보다 못해.
영팔. 아.
아, 이런. 이걸 눌렀어야지. 가자.
와, 이거를 바보야.
오케이.
팔팔.
이거를?
어이.
죄송해요.
어이.
왜요?
이거.
아.
나이스 코스.
나이스, 영영.
영영.
아, 좋아, 좋아.
어.
아! 아!
오.
일영. 가자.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어이.
미안해.
죄송해요.
아, 고민했어. 아, 아웃인데.
아, 죄송합니다.
이, 영, 이, 영.
어,
왜요?
가자.
깃털 맞고.
맞아, 기타, 맞아.
어?
육구.
깃털 맞고 넘어간 거야?
네. 기술기 떨어지네.
깃털, 깃털, 코르크가 아니라 깃털 쳤어요.
오케이.
아.
아직 안 끝났다, 게임은. 아니.
일단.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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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고!
와.
괜찮아.
아.
몇인가요?
괜찮아. 아유, 이제 너무 들어갔다.
살살 치면 잡을까봐 미안, 미안.
영팔.
이매치.
오케이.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오! 영.
제가 코치님 때리겠습니다.
네.
그래.
네. 월. 어! 어!
아, 죄송해요.
영영.
아, 감사합니다.
고!
때렸어야 되는데, 씨.